안녕하세요. 운동이야기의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 Q&A 시간에는 J. Kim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저는 러닝과 마라톤을 즐겨 하고 있습니다. 마라톤 긴 거리를 뛰게 되면 중간에 에너지 보급을 위해서 에너지젤을 섭취를 하고 있고요. 에너지 보급 없이 일정 거리, 일정 시간을 뛰게 되면 붕크라는 것은 주로 이제 사이클을 타다가 에너지가 고갈되면 생기는 그런 부작용이잖아요. 붕크, 탈수, 배고픔 등을 느끼게 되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 몸에 운동으로 쓸 수 있는 에너지 칼로리는 어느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그 에너지의 몇 퍼센트 정도를 썼을 때 위에서 말한 붕크, 탈수, 배고픔 등을 느끼게 되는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주셨고요. 스마트워치 데이터를 보면 1시간에 10km를 달릴 경우에 600에서 700kcal의 에너지를 소비를 합니다. 요즘과 같은 추운 날씨에는 2시간에 20km를 뛰어도 중간에 수분 섭취나 에너지 보급 없이도 큰 무리는 없는 정도이긴 하나, 그 이상의 거리를 달린다고 하면 시간당 최소 어느 정도의 에너지 보급을 해주는 게 좋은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질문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우리 인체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총 에너지는 어느 정도 되는지 이게 좀 궁금한 거잖아요. 자, 우리 인체 내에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탄수화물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지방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라는 게 있죠. 보통 우리가 이제 3대 영양소라고 하는 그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단백질은 특수한 상황에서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때문에 거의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단백질은 에너지원으로 쓰이지 않기 때문에 탄수화물과 지방을 가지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할 건데, 지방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근지방 또는 지방세포에 저장되어 있는 체지방 이런 것의 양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방도 좀 제외를 시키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탄수화물이 대표적인 우리 이제 인체의 에너지원이 되는 건데, 이 탄수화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탄수화물은 혈중의 글루코스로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간의 글리코겐이라고 하는 형태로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근육에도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일부는 림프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 그 세포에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혈중 글루코스로는 약 한 5g 정도가 저장이 된다고 하고요. 간 글리코겐에는 약 100g 정도가 탄수화물이 저장이 되고, 근육에는 한 250g 정도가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림프나 세포에는 약 10에서 한 15g 정도의 탄수화물을 저장시킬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다 합치면 인체에 저장할 수 있는 탄수화물의 양은 약 360g 정도를 인체에 저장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글리코겐을 얘기를 할 때 미리몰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거든요. 1미리몰 또는 1몰 이렇게 쓰게 되죠. 자, 1미리몰은 1몰의 1000분의 1이니까 그 정도 수치인 것을 이제 우리가 좀 기억을 하고요. 탄수화물 1밀리몰은 어떤 무게로 전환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램으로 이제 전환을 시켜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탄수화물을 우리가 이제 분자식을 보면 C6H12O6라고 되는데, 탄소 원자의 무게는 12, 그 다음에 수소 원자의 무게는 1, 그 다음에 산소 원자의 무게는 보통 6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탄소가 6개니까 12 곱하기 6, 수소가 12개니까 1 곱하기 12, 그리고 산소가 6개니까 6 곱하기 6. 이것을 계산하면 1808 정도 된다고 그러거든요. 자, 이것을 미리몰 단수, 미리몰로 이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몰로 합치면 180몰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180몰이면 아까 그램 정도 되니까 180g 정도가 탄수화물의 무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인체에서 총 저장할 수 있는 그 에너지, 칼로리는 어느 정도 될까? 예를 들면 혈중 글루코스의 5g 정도가 있는데 이것이 칼로리로 환산하면 약 20kcal의 에너지를 낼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면 간에 저장되어 있는 글리코겐 양이 한 100g 정도 되는데 이 100g 정도는 우리 인체 내에서 어느 정도 하면 소비가 되냐면 약 2시간 정도의 유산소성 운동, 2시간 정도의 유산소성 운동을 하게 되면 이 간에 저장되어 있는 100g의 글리코겐이 다 소비되는 정도의 운동 시간을 가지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 인체에 저장할 수 있는 전체 양이 약 360g 정도 됐는데 자, 보통 일반 성인들의 근육량이 어느 정도 되냐면 한 30kg 정도 된다고 해요. 30. 자, 그럼 일반 성인들의 그 근육량이 한 30kg 정도 되는데 이 30kg 정도의 360g 정도의 글리코겐을 저장할 수 있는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360g을 칼로리로 환산하면 약 1440 정도 그 킬로칼로리가 되니까 바꿔 말하면 약 한 1500킬로칼로리의 에너지를 우리 인체 내에 저장할 수 있다. 글리코겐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 그 정도 된다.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g 정도가 2시간의 유산소 운동으로 소비가 되니까 예를 들면 360g이라고 하게 되면 이거의 3.5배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3.5배면 2, 5, 10, 2, 3, 5, 6, 약 7시간 정도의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인체 내에 있는 모든 글리코겐을 소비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에너지 저장량은 한 이 정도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에너지를 소비를 해야만이 봉크라든가 탈수라든가 배고픔을 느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글쎄요, 봉크라는 것은 에너지가 소비됐을 때, 에너지가 고갈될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건 제가 그냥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그 다음에 탈수라는 것은 우리 인체의 수분이 부족할 때 생기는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전체 수분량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각 장기별로 가지고 있는 수분량이 부족해도 탈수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까, 일반적인 탈수 현상으로 보면 최소 수분의 한 5%만 손실이 돼도 탈수 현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갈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수분량이 부족하게 되면 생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배고픔이라는 것은 우리 혈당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혈당하고. 그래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인슐린이라든가 또는 이제 그렐린이라는 그런 호르몬들의 작용에 의해서 느끼는 그 작용이죠. 만복중추, 식이중추, 섭취중추 이런 자극을 느끼는 거니까, 일단 혈당이 저하가 되면 이러한 현상들이 생기는데, 보통 공복시 혈당이 한 100 정도 되니까 그 정도 약간 윗선에서 혈당이 떨어지게 되면 배고픔 같은 것을 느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그 질문을 주신 것이, 겨울철에는 그 수분 섭취를 하지 않고 해도 충분히 운동을 하는데 지장이 없다. 어느 정도의 그 에너지 섭취를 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겨울은 여름보다는 좀 이렇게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그 능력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에너지 소비를 줄이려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현상 때문에 운동을 해도 기능적으로는 뛰어나진 않지만 뭔가 에너지를 보존하는 차원에서는 무더운 여름보다는 겨울철에 운동하는 것이 훨씬 덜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섭취를 어떤 경우에 해야 되는지, 이 경우는 일단 그렇습니다. 보통 그 수분 섭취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수분 섭취는 보통 운동 중에 수분을 섭취하는 것보다 운동 전에 미리 한 2컵 정도의 물을 마시고 운동 중 매 20분마다 물을 섭취하면 탈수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적인 그런 방법이 되는 걸로 이렇게 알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섭취의 경우에는 보통 1시간 이상 운동을 하게 되는 경우, 아까 우리 구독자님께서 얘기하셨던 마라톤 같은 경우를 할 경우에는 1시간 이상 섭취할 때는 수분 보충만으로는 그 에너지를 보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탄수화물 용액을 같이 섭취하는 것이 에너지를 보충하면서 에너지 고갈을 일으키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데, 약 물 1리터의 물이 있다고 하다면 1리터의 물에다가 설탕 같은 것을 티스푼으로 한 스푼에서 2스푼, 그래서 탄수화물 용액을 만드는 건데요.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탄수화물 용액 한 2%에서 3%의 탄수화물 용액을 만들어서 섭취를 해야만이 1시간 이상 운동을 지속할 때 에너지 고갈이나 탈수 같은 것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탄수화물 용액을 만들거나 아니면 스포츠 음료 같은 것을 섭취를 해주는 것이 에너지 고갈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것은 반드시 1시간 이상 지속되는 운동을 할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좀 이해를 하시면 운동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이킴님께서 주셨던 질문에 대한 답을 말씀을 드렸는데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